이번 시간에 여러분들 함수의 연속이야. 자, 함수의 연속의 절반은 함수의 극한이야. <laughs> 보세요. 여기 보시면 함수의 연속 써 있고 식이 이렇게 써 있잖아. 식이 딱 써 있는데 어머나, 왼쪽을 보니까 뭐야? 왼쪽을 보니까 함수의 극한이 떡하니 나와 있잖아. 그러니까 연속의 왼쪽 절반이 극한이에요. 그러니까 극한이 안 되면 연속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치? 그래서 함수의 연속에 대해서 이제 나갈 때 극한을 다시 한번 확실하게 이제 공부를 하고 와야 된다. 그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치? 그래서 왼쪽은 무슨 값이야? 극한 값이고요. 그치? 오른쪽은 뭐야? 오른쪽 FA는 FA 뭐라고 불렀죠? 아, 이게 말을 해줘야 되는데. 그치? 이거는 함수값이라고 불렀죠. 함수 값이라고 불렀죠. 그래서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으면 함수는 연속한다고 그래요. 이게 이거를 그림으로 근데 이해할 수 있어야지 이걸 그냥 식만 외워버리면 또 소용없거든요. 자, 왜 이렇게 되는지 정확하게 하나씩 이제 나가보도록 합시다. 자, 나가볼게. 해석 5-4의 함수 연속. 자, fx는 x 더하기 1, 오른쪽 그림과 같이 x가 1에서 연결이 되어 있다. 자, 오른쪽 그림 너무 쉬워서 제가 빠뜨렸는데 여기다 이제 그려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그치? 이거 못 그리신 분은 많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게 지금 fx래. Fx가 x 더하기 1인데, 자, 중요한 건 이거야. X가 얼마일 때? 그렇죠. X가 1에서 뭐라고? 연결이 되어 있죠. 그 1을 딱 있잖아. 1, 1, 1, 여기 딱 1. 자, 요 지점에서 뭐가 돼 있어요? 이렇게 이어져 있구만. 그치? 아, 요 어디 뭐 지방에 어디 막 이렇게 우리나라에 어디 지방에 갔더니 출렁다리라고 있어요. 출렁다리. 그러니까 여기 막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여기 다리가 있는데 막 다리가 막 출렁출렁해. 어? 근데 이걸 위에서 보면 다리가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잖아. 이렇게 연결돼 있고. 뭔지 알겠어? 이렇게. <laughs> 여기 밟으면서 건너가야 되는 거. 갑자기 그 기억이 나네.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이거 위에서 본 거야, 다리를. 이 밑에 낭떠러지야. 뭐 이런 느낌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다리가 이렇게 구멍 뚫린 데가 아니라 그냥 다 이어져 있다는 얘기예요. 쉽게 얘기해서. 자, 이해 가시죠? 오케이. 자, 그럼 가볼게. 그러면 F1은 얼마야? 자, 얘는 무슨 값이니? 얘는 지금 함수값이죠. 함수값. 1을 대입해서 나온 값이니까 얘는 함수값이야. 그럼 1 대입하면 얼마나? 당연히 2 나오죠. 이 점이 1이고. 그쵸? 함수값이 바로 2입니다. 자, 그랬는데 극한은 뭐예요? 극한. 우리 연습 정말 많이 했죠. 극한, 그지? 자, 극한할 때는 좌극한, 우극한을 따지는 거잖아. 그래서 1의 좌극한은 어떻게 돼? 함수가 지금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되니까 좌극한 값은 얼마야? 2가 되는 거죠. 우극한 값은 역시 2가 되는 거죠. 이렇게 오는 거니까. 근데 1이라는 점에서 터치야, 노터치야? 노터치라고, 노터치. 그러니까 여기가 구멍이 이렇게 여기선 지금 연결이 돼, 이 다리가 연결이 돼 있지만 1이라는 지점에서 이렇게 연결이 돼 있지만 막말로 여기 끊어져 있어도 극한값은 있다고 제가 강조를 많이 했습니다. 기억나시죠? 그럼 어쨌든 여긴 지금 막혀 있든 뚫려 있든 여긴 지금 막혀 있긴 하지만 극한값은 이 점에 노터치니까, 그치, 극한값은 2예요. 자, 저랑 얘기를 많이 했었죠. 그죠?
그럼 결국 얘랑 얘랑 같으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만약에 함수값과 극한값이 같으면 어떤 일이 벌어져? 그렇죠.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려서 자, 극한값은 요거랑 여기까지만 다리 건설을 하는 거야. 여기 이 점은 no touch. 여기는 물론 1이야. 지금 여기서는 그지? 여기선 지금 no touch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세요. 아, 얘랑 얘까지 이 점의 직전까지 다리 건설을 하고 마지막에 어떻게 한다고? 함수값이 지금 2잖아. 1을 대입한 게 2잖아. 그죠? 그러려면 여기가 꽉 채워져 있어야겠다. 그쵸? 그래서 점을 찍어서 그림을 완성하는 뭐 활용점정이라고 있잖아요. 뭐 이런 한자 성어가 있잖아. 그치? 혹시 알고 있어? 한문 배우니? <laughs> 자, 용을 그리고 난 다음에 용의 눈알을 딱 찍으니까 용이 이제 그림 속에서 살아나와서 막 이렇게 하늘로 승천했다는, 그러니까 완성을 한다는 거죠. 그치. 어쨌든 여기다가 이렇게 함수값 딱 찍어서 다리 연결을 완성시키는 연속이에요. 자, 이해 갔어? 오케이, 좋습니다. 해가지고 어쨌든 중요한 건 얘들아, 이걸 이렇게 식으로 쓸 수가 있어야 돼. 함수값과 극한값이 보다 함수값과 극한값이 똑같다. 이거를 식으로 쓸 수 있어야 되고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알겠지? 자, 왼쪽에 나와 있는 이 빨간색은 요거, 오른쪽에 나와 있는 보라색은 요거, 요거 이렇게 해서 이 식을 쓸 수가 있어야 됩니다. 자, 밑에 거 가볼게. 자, 마찬가지죠. 지금 여기서는 어떻게 돼 있어? 자, 바로 가도 되겠지. 자, 극한값이 얼마니? 자, x가 1로 가까이만 갈 때 1에 no touch. 그러면은 이 점에 no touch니까 요 2라는 점에도 no touch죠? 그래서 극한값은 좌극한값은 2, 우극한값도 2. 그쵸? 극한값은 2네요. 그죠? 그래서 얘는 지금 2가 나왔습니다. 2 밑에 써있네. 2가 나왔는데 지금 이 친구는 2가 나왔어요. 근데 이거는 함수값이 얼마 나왔어? 1을 대입한 게 지금 여기 찍혀야 되는데 지금 여기 찍혀 있어. 그쵸? 그러니까 함수값은 지금 얼마 나왔어요? 1 나왔어요. 그치? 자, 같아 안 같아? 자, 극한값과 함수값이 안 같죠? 같지가 않습니다. 이름 바로 뭐다? 불연속이라 이거야. 그래서 이때 gx는 뭐라고 정리해놨는데 gx는 x가 1일 때 x가 1에서 연속해 있지가 않다 이거죠. 불연속. 이렇게 한국말로 설명할 수 있으면 돼요. 자, 이해 갔어? 오케이, 좋아요. 해가지고 이제 정리를 할 수 있으면 되겠죠. 이게 바로 연속의 가장 기본적인 내용이고, 자, 연속을 하려면 뭐랑 뭐? X가 어떤 점에서 극한값과 함수값이 똑같아야 바로 이제 뭐다? 함수가 그 점에서 연속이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으면 됩니다.
자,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먼저 써놨고요. 그러니까 제일 먼저 함수 fx가 x가 a일 때 있긴 있어야죠. 그러니까 만약에 이렇게 되면 어떡해. 만약에 이렇게 x축, y축 이렇게 있고요. 그쵸? 아니, x 더하기 1 이렇게 그려졌는데, 자, 여기서 구멍이 뻥 뚫려 있어. 여기 1일 때, 그죠? 아니, 그래놓고 1에서의 함수값이 아예 없어. 없어, 없어. 그럴 수도 있잖아. <laughs> 그쵸? 그래버리면 이건 뭐야? 애초에 1에서의 함수값이 없으면 연속이 될 수가 없죠. 구멍을 채울 수가 없는데 어떻게 연속이 돼요? 그치? 그러니까 그래서 요거는 기본적으로 전제로 깔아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극한값이 있고 함수값이 있으니 극한값과 똑같다. 이게 바로 연속의 정의인데, 만약에 세 조건 중에서 하나라도 없으면, 하나라도 만족을 하지 않으면 바로 뭐다? 불연속이라 이거죠. 넘어가 되겠지? 자, 그래놓고 별건 아니고 이 밑에 있는 구간에 대해서 잠깐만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자, 뭐 어려운 건 없어요. 자, 그래놓고 우리 이런 거 x는 a보다 크거나 같고, 그죠? 어허, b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거 이제 얘기할 수가 있잖아, 그지? 자, 그러면은 이거를 우리가 얘기할 때, 자, 여기 등호가 있잖아, 등호. 이 등호 보이시죠? 초록색? 그걸 우리는 이렇게 써요. 아, 이렇게 써요. 마치 가우스 기호같이 이런 괄호로 씁니다. 그치? 아, 조금 달라, 가우스 기호랑은. 근데 모양은 비슷하죠. 근데 여기는 지금 등호가 있어, 없어요, 여기는? 여기는 지금 등호가 없죠. X가 A보다 크고 X가 B보다 작다잖아. 자, 그럴 때는 이런 괄호를 써요. 이런 괄호. 그렇게 약속을 한 거야. 별거 없죠? 네, 좋습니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럼 결과적으로, 자, 여기는 지금 어떻게 되고, 여기는 등호가 있고, 여기는 지금 등호가 없잖아요. 자, 등호가 없으면 이런 부드러운 기호. 그치? 요렇게 등호가 있으면 각진 기호. 그러니까 딱 봤을 때 이게 바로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이거 집합의 조건 제시법이죠. X가 A보다 크거나 같고 B보다 작은 X들. 그치? 그것들을 얘기할 때 이렇게 써도 되지만 어떻게 써도 돼? 요렇게 써도 된다는 얘기죠. 할 수 있겠죠? 똑같은 말이라 그런 얘기야. 자, 그렇게만 생각할 수 있으면 되고, 이걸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해야 돼? 그림으로 얘기할 수도 있어야죠. 자, 그림으로 얘기하시면 여기는 A가 들어갔지. 그러니까 채워져 있죠. 그렇죠. 지금 이게 가지. 자, 이 B에는 구멍 뚫려 있죠. 그러니까 여기는 구멍을 뻥 뚫어놨지. 그래서 어떻게? 이 노란색, 이 노란색. 그치? 이거를 그림으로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어야 된다. 아시겠죠? 오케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자, 아까 이제 등호가 없으면 괄호를 부드럽게 친다고 그랬는데, 그치? 여기는 A가 안 들어가 있잖아. 그치? A가 안, 여기는 이걸로 해보자, 이걸로. 우리 지금 이걸로 하고 있으니까. 그치? 자, 그러면은 여기서는 B 안 들어가 있으니, 이거는, 한쪽은 열려 있다고 그러는 거야. B를 포함을 안 하잖아. B를 포함은 안 하지. 그럼 여기서 B가 새 나갈 수 있지. 문 열렸네. 뭐 이런 느낌이네. 문 열림. 왜? B를 포함 안 했어. 뭐 이런 느낌이 되는 거죠. <laughs> 비유를 하자면 그렇다는 얘기야. 그래서 여기는 문은 빼고 열림 해가지고 이거는 근데 왼쪽은 닫혀 있죠.
닫혀 있으니까 이건 우리 뭐라고 얘기해? 반 닫힌 구간 혹은 열린 거 입장에서 얘기하면 반 열린 구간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렵지 않죠? 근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양쪽이 다 닫혀 있죠. 이럴 때는 닫힌 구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렇게 그냥 이해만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해가지고 이렇게 정리하면 되고 밑에 것도 마찬가지야. 자, 얘는 그럼 어떻게 해? 가만히 보니까 지금 여긴 등호가 있잖아. 지금 x가 a보다 작거나 같다. 그죠? 그러니까 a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여기를 이렇게 해놨어. 그러면 왼쪽 끝이 이제 마이너스 무한대로 계속 왼쪽으로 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무한대를 터치할 수는 없죠. 아니 마이너스 무한대를 어떻게 터치를 해? 계속 왼쪽으로 가는 상태인데. 그러니까 그때는 마이너스 무한대가 될 수가 없으니 저절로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자, 이해 가셨어요? 이걸 설마 이렇게 쓰는 사람 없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무한대보다 크거나 같고 x가 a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게 어디냐고 세상에. 아시겠죠? 이런 건 없잖아. 이 등호가 될 수가 없죠. 그러니까 빼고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만 쓰면 된다. 이렇게 쓰는 것도 이상하잖아요. 그치? 아, 그러니까 그냥 이거는 이것만 이렇게 쓰자. 이렇게 약속을 한 겁니다. 자, 이해 갔지? 예, 됐어요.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할 수 있으면 되고요. 그러면 이거는 뭐라? 이거는 잘 나오는 기호죠? 이걸 보고 또 마이너스 무한대보다 크고 무한대보다 작다 이러지 마시고요. <laughs> 이러지 마시고 x는 그냥 뭐다? 실수 전체다. 다 된다. 알겠죠? 아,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해 가시죠? 오케이. 자, 개념을 완전 정확하게 해야 돼. 자, 함수 fx가 어떤 구간에 모든 실수에서 연속일 때 fx는 그 구간에서 연속 또는 그 구간에서 연속 함수라고 해요. 자, 근데 여기서 조금 주목하셔야 될 게 함수 fx 있잖아요. 그죠? 이게 양쪽 끝을 열어놨어? 닫아놨어? 양쪽 끝을 열어놨네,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야? 이걸 다시 한번 이제 식으로 쓰면 무슨 말이죠? 이게 말인 x가 a보다 크고 야 b보다 작다는 얘기 아니야. 그럼 물어봐야지. 쌤, x랑 x가 a랑 b일 때는 왜 빼놨나요? 그렇게 교육과정상에서 정의를 한 거야. <laughs> 자, 그러니까 이게 봐봐. 무슨 말이냐면 이런 거죠. 그냥 한번 들어보세요. 이거 약간 조금 이제 <coughs> 자, 기침 한번 했어요. 미안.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 있고 조심해야 돼, 감기. 예, 그래서 여기는 어떻게 돼? A. 여기는 B 이렇게 나와 있어. 그죠? 그럼 여러분들이 다리를 건설한다고 해봐. fx란 다리를, 그래프를, 그죠? 그러면은 애초에 제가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했어요. 그쵸? 이렇게 돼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 금색처럼 이렇게 돼 있을 수도 있는, 이렇게 연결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냥 예를 한번 들어보자고. 그치? 그래서 만약에 내가 x가 a보다 크거나 같고 b보다 작거나 같다고 그랬어. 그쵸? 그러니까 양쪽 끝을 어머나 웬일이야. 포함을 해버렸네. 그치? 그럼 생각해봐. 우린 A랑 B 양쪽 울타리 있지, 울타리, 그치? 이 울타리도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
그쵸? 그럼 만약에 울타리까지 포함을 했다 그러면 이 금색 다리는 A에서 연속이야, 불연속이야? 여기서? 여기다 발 집어넣어봐야 발 빠질 거 아니야. 그쵸? 그러니까 불연속이죠. 그쵸? 그런데 지금 여기서는요. 어디 오른쪽에서는 연속이야, 불연속이야? 여기서는 연속이죠. 밑에 막혀 있잖아. 자, 이해 갔지? 그러니까 A랑 B를 넣어도 안 되는 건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서는 X가 A일 때 연속이야, 불연속이야? 연속이죠. X가 B일 때는 연속이죠. 그러니까 만약에 A랑 B를 만약에 포함을 시켜버리면, 그치? 못할 거는 없다고. 못할 거는 없다고. 아시겠죠? 그런데 굳이 안 넣겠다는 얘기야, 교육과정상에서는. 자, 이해 갔어요? 그래서 열린 구간에서 연속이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한 거야. 근데 마지막엔 또 뭐가 들어가 있어? 또 닫힌이 들어가 있어. 아, 선생님 왜 이렇게 변화무쌍해요, 선생님. 자, 약간 수련술 느낌이 조금 나긴 하는데 어쨌든 열린 구간에서 연속이고, 그러니까 봐봐요. 닫힌 구간이라고 나와 있지만 실제로 A랑 B 양쪽 울타리는 안 보겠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렇잖아. 이거 말한 대로 그대로 써있는 그대로 저는 그냥 읽고 있을 뿐이에요. 설명을 해드리는 거죠. 닫힌 구간, 그러니까 A랑 B 양쪽 울타리를 포함해서 이어져 있다고 말을 하려면, 그치? 우린 어디? A랑 B 사이만 봐라. 열린 구간에서만 봐라. 자, 이해 가셨어요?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랬는데 조건이 붙었어. 단, 단, 단. X가 오른쪽에서 A로 가까이 갈 때 그거는 FA랑 똑같아라 이거야. 자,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만약에 이 금색 다리 봐봐. 금색 다리 봐봐. 만약에 이렇게 돼 있는데, 그치? A를 넣었을 때 지금 여기 구멍 뚫려 있잖아. 금색 다리, 그치? 근데 어머나, 함수값이 여기 있어. 어머나, 너무 치사하다, 그치? 이렇게. 아니, 이렇게 만들 거면 대체 다리를 왜 건설해? 자, 파란색 다리 말고 금색 다리 봐봐. 그러면 A를 집어넣은 거에 함수값은 여기 있죠. 극한값은 우극한값, 우극한밖에 없죠. 좌극한은 없잖아. 왼쪽 다리가 없는데. 그러니까 우극한만 한 거야. 이 초록색 여기처럼. 자, 이해 가시죠? 그러면 우극한값은 어디야? 여기 아니야, 여기. 여기 아니야. 그러니까 A의 함수값과 극한값이 초록과 금색이 같질 않죠. 그러면 연속이 당연히 안 되는 거죠. 자, 이해 갔어? 아니, 상식적으로 여기다가 발 빠뜨리면 안 되잖아. <laughs> 연속 안 돼 있잖아. 그러니까. 자, 이해 갔어요? 그러니까 정리를 하시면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다를 우리가 할 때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다. 만약에 이렇게 양쪽 끝을 포함했어요. 그죠? 이렇게 나와 있을 때는, 그치? 결국 뭐를 증명하면 된다? 그렇지. 요 점에서의 우극한값, 그치? 우극한값과 그리고 뭐? 그렇죠. A에서의 함수값이 같아버리면 연속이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지금 여기가 봐봐. 오른쪽으로 이렇게 왔을 때의 우극한이 얘고 함수값은 여기니까 같지가 않으니까 여기는 A라는 점에서는 불연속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좀 이해 가세요. 그러니까 그럼 1번은 무슨 말이야? A랑 B 사이에서 요 사이에서는 요 사이에서 이거 왜 나와 있어요? 요 사이에선 다리 끊어져 있으면 안 돼. 이런 얘기죠. 요 사이에서는 다리 끊어져 있으면 안 돼. 이런 얘기야. 알겠지? 이 사이에 다리 끊어져 있으면 큰일 나잖아요. 그럼 연속 안 되니까. 자, 이해 갔지? 그렇게 전제들을 깔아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 1번은 요 안쪽 다리 이 안에선 연속이야. 이 안에선 연속이야. 이거 얘기하는 거고요. 그치? 그리고 2번에서는 이 점에서의 우극한이 함수값과 같으면 연속이다. 파란색처럼, 그지? 여기서는 그렇지. 오른쪽도 B의 좌극한인지 알겠죠? B의 좌극한이 뭐예요? B에서의 함수값과 똑같으면 연속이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정리를 잘해주세요.